여러분 안녕하세요. 욱TV 오늘 탭볼 챌린지 10일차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 제 영상을 본다는 말을 많이 해주셔서 많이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예, 뭐 안 보시는 분들은 당연히 못하겠지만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 5월 10일이기 때문에 예, 10일차 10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10일차라니 시간은 참 빨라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양손으로 해도 부딪히면 이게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집중을 좀 더 해봅시다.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아우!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자꾸 이 손에 걸려. 아, 손에 살쪄서 그런가? 자, 다시. 자, 감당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마의 10인가? 예, 다시 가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아, 아니, 집중을 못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 집중할 수 있도록 기운을 넣어주세요. 좋습니다. 다시 하나, 둘, 오, 왜 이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양손 10개 통과. 자, 왼손 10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예, 좋습니다. 왼손은 솔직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오른손이 좀 어려워요. 예, 오른손 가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왼손이랑 오른손이랑 방향만 차이인데 이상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렵네. 다시 해볼게요. 갑니다. 하나, 둘. 이 벽에 부딪히면 안 되는데. 하나, 둘. 벽에 부딪히면 끝이에요. 다시 하나, 둘. 다시 하나, 집중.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여러분들 10개 진짜 어려워요. 이게 굉장히 쉬워 보이죠? 예, 어려워요 진짜로. 집중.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셋. 어이, 되게 어렵네. 다시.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왜 안 되지? 자, 여러분 집중을 다시 할게요. 예, 이걸 다시 매고 점 매고 새로 시작한다는 마인드로. 자, 가봅시다. 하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I can do it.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와, 눈 날라갈 뻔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저도 오래 기다렸어요. 예. 자, 탭볼 챌린지 10일차, 예, 10개 완성했고요. 야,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일은 11일차 구독, 좋아요, 댓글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